혼자 오셨나봐요? <laughs> 농담하고 있습니다. 아, 아가씨 혼자 오셨나봐요? 아, 저기, 저 지나가는, 제트스키에 조그마한 아이가 하나 탔는데 누구예요?
제 아들이에요.
아, 그래요? 예. 아, 아줌마 아들이에요?
네.
<laughs>
저 아줌마 맞아요.
아가씨 같아요.
오해하시면 안 돼요.
어허이. 뭘 원하는 거예요? 어허이. 언제 가세요?
좀 이따 가야 돼요.
몇 시에요?
아, 4시요?
4시에 간다고요?
네. 3시, 4시. 지금 2시 반이에요.
이거 반대로 한번 돌아보세요. 해변이 다 보이게. 오. 한번 당겨볼까요? 어디만큼 오나? 아, 저 끝에 보이네. 예?
거의 갔어요.
예, 그래도 보여요. 오, 당신 고래처럼 크게 보여요. 저 해안이 보이게 한번 서봐요. 야,
쓰라고요?
마음대로 하세요. 옆으로 하든 뒤로 하든. 너무 나갔는데요? 해안이 이쪽으로 한 바퀴 쭉 돌아보세요. 해안으로. 우리 자리 어디다 잡았어요?
망대
오, 망대 앞에.
저희가 제일 안전하대요.
아, 누가 그래요?
제 남편이요.
아, 어저께 해변에서 본 그놈이요?
네, 맞아요. 그놈이요.
이런 가만히 듣고 본 게, 씨, 내 입에서는 그놈이어도 네 입에서는 그놈이 나오면 안 되지.
아, 맞아요.
내가 그러면 나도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? 한번 들어볼래요?
아니에요. 아니에요.
아니, 어저께 해안에서 본 그녀는
아니에요.
어디서 전화기 물티예요.
아니에요.
말 함부로 하다 걸리면 똑같은 대접받는 수가 있어요.
네.
또 한번 돌아봐요.
또 돌아야 돼요?
삥삥.
나 지금 말고 있는 거예요.
대도 않는 소리 해도 말고.
나는 거 보여요?
안 보여요.
저기요.
야, 여 오네, 시연이. 시연이 와요. 어떤 놈이 시연이에요? 저 번지점프대 앞에 오는 것이 시연이죠.
네. 아니요. 아직 안 와요.
번지점프대 하나 오잖아요.
그거 뒤에 끌고 오는 거예요.
그거는 바깥에 거고요. 중간에 번지점프대 바로 앞에 있는 거예요.
하고 있잖아요. 끌고 있잖아요.
번지점프대가요?
저기 앞에 끌고 있잖아요.
아이, 그 밖에 말고요. 정중앙에 번지점프대 하나 뭐 돌아다니는 거요.
아니에요. 지금 하고 오고 있는 거예요. 저기 물보라 보이죠? 끝에 물보라. 끝에.
네.
거기서.
아니, 그 그물 막 칭칭 쳐진 수영복 이쁘던데 그거 어디다 뒀어요?
그건 나가서 있는 거예요.
아, 바깥에서요? 아니, 그거 말고요. 오면 물 튀네.
조심하세요.
그 수영복에 그물 달려있는 수영복이요.
내가 그런 것도 있었어요?
옥상에서 입던 거 검은 거요.
아니, 버리라 했잖아요.
아, 그거 못 써요?
네. 야해요.
너무 야해요?
네. 흘러내려요.
<laughs> 나도 하나 벗었어요. 아이, 파도에 휩쓸리니까 엉덩이가 까져요. <laughs> 아, 옥상에서는 입을만 하더만.
몇 분이에요?
5분 40초요. 왜 안 오지? 아이, 배경이 잘 보이게 잘 좀 돌아봐요. 뭐 그런 것도 있어요?
얘 오나 봐요.
안 보여.
해안 끝에까지 가셨는가 보네. 노래는 한 잔 해봐요.
멍석 깔아주면 안 돼요. 이 세상에 하나밖에 둘도 없는 내 연인아, 잠시라도 떨어져서 못 살 것 내 사랑아. 그래서 같이 살자.
<laughs>
후. 시원하다. 집에 갈 때 누가 운전해요?
나는 심장병 있어서 안 되는 거 알면서 그래요. 전 매니저가죠, 전 매니저가.
2살 어린 내가 할게요.
전기사가죠, 전기사가. 내가 가족들을 데리고 운전하는 거 봤어요? 괜히 가다가 나만 죽으면 상관없지만 다 같이 뒤지면.
나를 믿는군요.
나 혼자 운전하고 어디 가면 내가 운전해요.
온다.
와요?
안 온다. 너무 멀리 가셨다.
그러게, 시간 내에 와야 되는데 8분인데.
다시 찍으면 되죠? 이제 오면 찍을까요?
아니요, 괜찮아요. 뭐 15분 물놀이 하는 거 뭐 찍는다고 뭐 지구가 멸망을 하겠어요. 슈퍼맨이 안 오겠어요. 스파이더맨이 안 오겠어요. 아이, 물장 하지 말으라 했죠. 에?
바깥에서 하잖아요.
아이, 너무 올라간.